주문이 들어왔습니다. 파워스윙 하면 된대. 파워스윙! 좌중간. 뚫어주면서. 펜스 원바운드. 이거 3루까지 달려봐. 3루까지 달려! Power Swing, Power Swing, Power s w 반갑습니다. 김영웅 키우기. 저번에 드래프트를 하고 팀까지 배정을 받고 끝이 났죠. 더블 A에서부터 메이저까지 가야 되는데 언제 올라갈지 모르지만 빠르게 한번 올라가보죠. 그럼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면서 바로 가보겠습니다. 가자! 라스트윗! 드디어 시작된 미국에서의 첫 번째 경기 한번 가보자고. 오! 3번 타자. 김영웅, 1사주자 1루. 볼볼영우 역시 파란 유니폼이 어울려 키메아 라인 드라이브 방금 좋았는데 아까웠어 하이패스트 볼 건들기가 무섭다 아 이번에도 이루 쪽으로 가네요 괜찮아 괜찮아 너무 부담감 갖지마 이런거 큰거 칠라고 하지마 하이패스트 볼이었죠 중견수 플라이 아웃 역전했네 아하 감독님 영웅이 지금 안타 한방도 못 쳤어요 이게 뭡니까 스코어 6대4 아 감독님 나 두번째 고의사후 영웅이 좀치기 냅두세요 아 경기 끝났잖아 수비도 해본적이 없고 안타도 못 쳤어 오늘은 안타 칠거야 안타다 호호 더블 다이빙 이루 주자는 호민 1타점 적시타 아 조금 아쉽다 뭔가 빵빵 터지는 안타를 치고 싶었는데 그래도 미국 무대 첫 안타 나이스 베팅이야 아 주루 플레이는 w a 랑트리플에에서는안할 거예요 메이저 올라가서 주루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이거는요 오 일루 박성구 아하! 이런 안타를 원했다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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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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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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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목소리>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선수 키우기 모두 너무 오랜만에 해서 까먹고 있었습니다. 아까 그런 안타를 원했다고. 화끈한 안타. 와, 이거 넘어갔다. 쭉쭉 봤습니다. 김영웅의 미국 무대 더블레이에서 넘겨주네요. 타구가 거의 빨랫줄이었어 라인 드라이브성으로 쭉 뻗네. 마지막 타석. 아 여전히 하이패스트 볼은 건들기 힘들어요. 연습한 것 같은데. 어 이것도 타구 쭉쭉 갑니다. 펜스 원바운더 김영웅 여유 있게 이루까지. 그치 이런 장타를 원한단 말이야. 뭔지 알지, 영웅아? 아니 생각해 보니까. 아직까지 수비가 안 와. 나 지명 타자인가? 확인해봐야겠는데. 1사 주자이루. 갔습니다. 갔습니다. 김영호. 오늘도 넘겨주네요. 이맛이거든. 빨리 올라가자. 더블에이는 있을 것이 안 된다. 아 드디어 수비가 나오네. 여태까지 나한테 공이 안 왔었나봐. 요거 요거 딱히 작은게 번트 될것 같아. 어, 아니네. 아 이거 봐 이거 봐. 아하, 영웅아, 홈런 치면 뭐하니? 수비가 안 돼. 어, 미션이 왔네. 무조건 홈런이지. 가자. 넘어가지 않습니다. 2사 주자 1루. 2 김영아 좌중간 갈라줍니다. 모든 주자 다 불러줄 것 같은데. 1루 주자까지 홈으로. 2타점 적시타. 아, 이번에도 2번 타자다. 이놈 또 번트 되는 거 아니지? 아하하하 이이 깐돌이 새끼 저거 야하또 당했네 1사 주자 1 2루 미션이 들어왔다 파워스윙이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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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스윙 때리자마자 바로 좌중간 넘겨주네요 오늘 경기 홈런 두방 영웅아 지금 세 경기째잖아 다음 경기 바로 올라갈 수도 있겠는데 훈련은 타격보다 수비를 먼저 올릴게요 수비가 조금 그러네 팀이 바뀌었어 타율 5R3품 8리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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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갔냐 어우 펜스 직격으로 때리네요 1루 주자는 홈까지 오늘도 나이스 배팅 파워 하나는 죽여준다 이것도 우익수 앞에 안타 금방 올라갈 것 같은데? 이거 빨리 안 올려주면 재능 낭비야 바로 여러분들, 봤습니까? 김영우, 하이패스트 볼도 잘 칩니다. 올려보내줘. 하이패스트 볼을 잘 치면 많이 넘어간단 말이야. 근데, 한번 치고 코들갑 너무 심했다. 반성하자. 3번 타자. 얘는 번트 안 되겠지. 하! <laughs> 나 진짜, 니네! 적당히 좀 해라. 세이비야 아니, 뭐, 수비하는데 계속 번트를 대. 노잼이야, 노잼이야. 야, 아까 3번 타자. 잘 봐. 이게 3번 타자야. 그런 번트 같은 거는 안 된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안타치고 나가는 게 3번 타자야 오딕 3번이 기습 번트를 대고 있어 9회 말 투아웃 주자 1루 이거는 경기를 끝내줄 찬스가 왔다 가자 영웅아 아니 야 그런 하이패스트 볼은 건들면 안돼나이거는안 아, 되네 중견 스플라이로 경기 종료 아까 그거 넘겼으면 좀 재밌었는데 까비 타율 6할까지 올라왔어 김영웅 우중간 뚫어주면서 2루까지 2루까지 펜스 원바운드 여유있게 2루타 쉽게 쉽게 가자 방금 친건 하이패스트 볼인데 어제 홈런 친게 위헌이었나? 2사 주자 1 2 2루 아이 야 하이패스 볼 계속 치네 의식하지 마 이제 하이패스 볼안칠 거야 9회 말1사 주자 이루 이번에는 동점 한번 만들어 주자 각인을 시켜줘 오 잡을 뻔했어. 그렇죠. 동점은 만들지 못했지만 2루 주자 홈으로 불러드립니다. 추격하는1타점 적시타 졌어 졌어 괜찮아 너의 성적만 생각하라고 어어 직직안안불줘줘중수수잡잡요요이이붕뜨던아아면면어어던던아아면이 아니면 이렇게 결하하안타타되되던오케케이는는루루지지 센스있는 주루플레이 바로 선구가 3루로 갈것 같으니까 나는 2루까지 김영웅 재간둥이었어 1번 타자 이거는 진짜 번트다 어얘 번트 안돼 어이오 오케이 쇼타임 이제 잘하죠 미사 주자 없다 어차피 지고 있잖아 빵빵 쳐 그냥 프리배팅 하는 것처럼 쳐 이런 프리배팅이 아닌데 중계에서 플라이 아웃 얘네한테 많이 지고 있어 3연패인가 4연패인가 그래서 영웅이가 지금 조금 화났어 그래서 이렇게 안타라 칩니다 너 그렇게 하면 나 똑같이 2루까지 가는 거야 왜또 그렇게 하는데 오랜만에 ITTS모드 하니까 재밌네 우후. 요즘 맨날 푸차 머드만 했는데 조금 새로운 맛이 있어 아... 어, 잃어버린 홈런을 찾습니다. 갑자기 홈런이 안 나와. 좌중간 뚫어줍니다. 2루까지 여유 있게. 안차! 나이스 배팅! 어아안 가네요. 그래도 타구에 힘이 실려있어 펜스 근처까지 가니까 어허 어, 오늘은 비가 오네 타율이랑 OPS가 이제 슬슬 많이 떨어지기 시작했죠 왜냐면 조금씩 묻치기 시작했거든 중계스프라이 아웃 김영웅 안타 안타 오케이 우중간 갈라주고 중견수가 잡아보지만 깊이 빠진 공 김영호 2루까지 나이스 패팅 간만에 안타친 것 같다 9회 초 마지막 타석 안타 오 김영호 우중간 패스 그대로 넘겨버립니다 낮은 공 제대로 걷어올려서 W a 시즌 5호 홈런 음 좋았어요 좋았어요 6연전 1사 어허 관중들의 소리가 들리는데 넘어가나요 이거? 요 늑대 울음 소리가 나면서 그대로 넘어갑니다. 2 점짜리 홈런 김영우 나이스 배팅과 타구가 공이 붕 떠서 잡힐 줄 알았는데 이번에는 넘어갔죠. 이거는 아 하이패스 볼 투투. 어, 삼진 처음 먹는 것 같은데 여유있게 아, 나이스 언제 올라가니 영웅아 볼두볼 볼. 볼을 잘 고르는 김영 걸어 나갑니다 이거를 노렸죠, 여러분들. 자동 태그를 위해서 죄송합니다. 1사 주자 없음. 아하! 좌측 펜스 쭉쭉 갑니다. 아우! 워닝 트랙 앞에서 잡히네. 야! 아비까지 갑니까? 좌중간 펜스 뒤까지. 김영웅 트럼포 AA 시즌 7호 홈런. 무사 주자 1루. 아싸레 한번더 연속 홈런 중에서 패스를 붙잡았어요. 그대로 오, 넘어가네요. 오, 이번에 비거리 엄청 길다. 2연타석 홈런. 내친김에 3연타석 홈런. 최감맨네 아우 아니다. 하지만 인2루까지 여유 있게 갑니다. 나이스 배팅 이거는 뭐 영웅이가 다 했죠 혼자. 구대호 잘했다. 1사 주자 1루 어. 야 코스 좋았다 3루까지 달려가네요 오케이 2,4 주자 1루 이번에도 오 나이스 캐치야 그거 원래 뚫리는 건데 좌중간 뚫어주면서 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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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루까지 안착 어 방망이감 다시 살아났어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파워스윙 하면 된대 파워스윙 좌중간 뚫어주면서 펜스 원바운드 이거 3루까지 달려봐 3루까지 달려 때비셀 <laughs> 과감한 선택이었어 그래도 유격수 송구가 좋았다 아 어, 간발의 차팟 아하! 번트 그만 되세요 송구 잘합니다. 오케이! 경기 종료. 2대1로 승리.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건데 현재 약한 달간 경기를 진행했는데 아직까지 위에서 별다른 연락이 없어. 빨리 연락을 줘야 되는데 지금 AA 씹어먹고 있단 말이야. 여기는 이제 있을 필요가 없어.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